다음은 한정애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배달 음식, 배달 상품, 배달을 정말 좋아하는 우리 국민들의 의향에 맞춰서 배달 산업이 굉장히 급속도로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배달 노동자들을 다 해당되는 기업에서 노동자로 고용을 해서 임금을 주고 또 산재보험도 같이 처리해주고 하는 상태였습니다만 지금은 해당 기업에서, 해당 사업장에서 책임지지 아니하는 그런 상태가 되어서 오히려 사회 안전망으로 보면은 더 취약해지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합니다. 이렇게 바뀌어지고 있는 노동 현장이나 산업 현장에 맞추어서 노동부의 정책도 변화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질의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년간 올해까지 있어서 18세에서 24세까지 사고 사망자 및 사업장 외 교통사고 현황을 보면 한 46% 정도가 사업장의 교통사고, 즉 배달사고로 사망을 했습니다. 산재사고 사망자의 거의 한 절반 가까이가 배달사고로 사망한다고 보면 되는 것이죠. 전체 산재 사망자는 줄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의원님들이 걱정을 해주시는 건설 노동자에 있어서도 사망률은 줄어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 데이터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배달 현장에서의 사고율은 매년 증가 추세가 있습니다. 그만큼 해당되는 시장이 굉장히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급속도로 배달 노동자들, 특히 청소년들의 사고가 좀 증가하자 2017년 3월에 노동부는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을 개정을 해서 해당되는 원동기, 이륜차를 운행하는 노동자를 고용한 사업주에 대해서 헬멧을 착용하는지에 대한 여부, 또 그 해당되는 원동기가 제동장치가 제대로 작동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는 것들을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원동기를 운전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이 기본적으로 원동기는 운전을 해야 하고, 그러한 원동기를 하더라도 그 원동기를 운전하러 나가는 노동자는 안전모, 그리고 해당되는 원동기는 제동장치가 제대로 작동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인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고 저렇게 예방 지침도 시달을 했습니다. 사고가 많으니 앞으로는 사업주의 안전조치 의무가 이렇게 이렇게 강화가 되었으니까 그간에 교통사고로 인한 배달 근로자 중대재해를 하지 않았던 것이 대부분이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향후는 교통사고로 인한 배달 노동자에 대한 중대재해도 가능한 반드시 조사를 하라라고 하는 지침도 내보냈습니다. 이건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4월에 원래 배달 노동자로 취업되지 아니한 주방 보조로 취업했던 만 16세의 청소년이 원동기 이 운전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소년을 고용한 사업주가 배달이 급하니 네가 나가서 이걸 배달을 좀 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청소년은 본인이 자격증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운전면허도 없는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운전을 하다가 결국은 사고가 나서 사망을 했습니다. 제주 관할 광주청 제주센터 소속인데요. 왜 이 사고에 대해서, 이 사고는 이미 2017년에 노동부 본부에서 지침이 새롭게 시달된 이후에 난 사고이기 때문에 현장 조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왜 현장 조사를 하지 않았냐라고 저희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광주센터에서는 다음과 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산업안전감독관 직무규정상 배달 사고의 경우에는 사업장 외 교통사고로 간주하기 때문에 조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업장 외 교통사고이긴 하지만 중대재해에 간주해서 조사를 하라고 하는 지침이 있었는데도 말이죠. 사업장 외 교통사고이기 때문에 재해 원인이 사업체 산안법 위반에 기인하지 아니한 재해다. 그래서 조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요. 이 산업보건에 관한 규칙에 보면은 헬멧하고 제동장치 확인만 하도록 되어 있는데 무자격자, 무면허에 대해서 운전을 시킨 것에 대해서는 그 두 가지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처벌도 안 한다, 조사도 안 한다 라고 하는 답변인 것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노동부는 이렇게 지침이 시달되거나 해도 그 산업안전감독관 직무규정이라고 하는 책자에 이렇게 딱 못 박아주지 않으면 조사 안 합니까? 그렇게 꼭 이렇게 바뀔 때마다 직무규정에 반드시 넣어야지만이 조사합니까? 이렇게 본부에서 지침으로 시달되고 하는 것은 그냥 무시해도 되는 건가요?
아까 위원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사회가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에 빨리빨리 적응을 못해서 그 나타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무자격자를 운전을 시켰다고 하는 것은 근원적 안전조치를 안 한 거잖아요, 사업주가. 근데 근원적 안전조치가 안 된 사람에게 헬멧을 씌우면 뭘 하고 제동장치가 제대로 작동을 하면 뭐 할 겁니까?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운전을 시킨 건데 그런데 조사를 안 해요. 다음 자료 좀 보여주십시오. 청년 라이더들의 사고가 굉장히 많은데요. 2006년부터 2018년까지 사망한 사례가 한 26건 정도 되는데 그중에 입사한 지 보름 안에 사망한 사례가 42%고요. 보름 안에 사망한 사례 중에서 첫날 또는 이튿날, 이틀에 걸쳐 사망한 사람이 절반이 넘습니다. 한 54% 정도가 해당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2주 안에 거의 절반 정도가 사망을 하는데 그 2주 안에 사망하는 사람들의 절반 넘게는 이틀 사이에 사망합니다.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 운전을 시키고 아무런 그 관리 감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배달 노동자의 사망 사고가 많은 겁니다. 2016년부터 올해 7월까지 보면은 전체 퀵 서비스 회사에서 산재 발생한 현황이 2,000건 가까이가 됩니다. 산재 줄고 있습니다. 산재 사망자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배달 노동자들의 사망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건설 노동자 애들에게서 나타나는 산재도 줄여야 할 필요가 있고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지만 노동 현장을 변화하는 거에 따라서 노동부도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줄이지 못하고 애초에 뭔가 방법을 찾지 않으면, 아니 건설 현장에서 사고 줄면 뭐합니까?
예. 우선 저희 근로감독관 직무규정에 보면 사업장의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사업주의 산업안전보건 위반에 기인하지 아니한 것이 명백하지 않으면은 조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저희 일선에서는 이게 그냥 단순 교통사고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사를 누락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다시 한번 저희가 일선기관에 대한 지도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배달 종사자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지난 연말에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내용, 그 하위 법령 작업에서 이동통신 단말장치를 중개하는 자에게 배달 종사자의 산재 예방을 위한 안전조치 의무를 좀 부여하고 있어서 그 의무를 더 강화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은 배달 노동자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배달 앱을 통해서 과거에 그 사망 사고가 났던 그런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점들이 되면 자동적으로 배달 대행 앱에서 경고 메시지를 낼 수 있는 그런 경고 알람 서비스를 제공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앞으로 배달 종사자들이 좀 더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